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 공방입니다. 이제는 물들을 다 빼서 초록초록하지만 한번 영상 찍어 볼게요. 오늘 요거는 이게 철화들은 이렇게 촘촘해 가지고 지금 하엽을 거의 다 떼줬어요. 저번 날 다 떼줬는데 확실히 철화들이 별로 이게 통하지, 바람이 안 통하니까 별로 좋질 않네요. 지금은 이렇게 하엽들 다 떼줘 가지고 좀 공기가 통하게 엉성해졌는데 좀 걱정이 돼요. 얘는 간신히 적심해서 살려놨는데 파피스 로즈도 조금 까다로운 아이 중에 하나거든요. 얘도. 그래서 괜찮겠죠? 많이 엉성해졌죠. 그 하엽을 다 진짜 열심히 열심히 떼줬어요. 그랬더니 공기가 이렇게 통할 거예요. 이제는 이런 모습으로. 얘가 또 이게 원통이라 더해요. 가운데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를 물이 고였더라고요. 물이 빠져나가지 않고. 이게 동그란 원통이라서 이게 그 상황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일자보다도 모양은 예쁜데 일자보다도 일자로 이렇게 된 거 있죠? 길게 이렇게 그런 거보다도 이게 조금 상황이 좀 더 어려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파피스 로즈 철화가 이런 모습으로 되고 있고요. 조금 걱정스러운 모양새고요. 요거는 샤론스톤인데 요건 그래도 물을 안 뺐어요. 다 말랐어요. 지금은 다 말라서 물을 줘야 되는 상황인데 장마는 거의 끝난 것 같기도 하는데 그래도 거의 마지막 판에 이제 며칠 비가 안 오고, 아니 비가 오고 며칠 날이 맑아야 얘를 비를 안 맞히는데 비그림이 계속 있어요. 맞지는 않아요. 잘 비그림이 잘 맞지는 않는데 계속 있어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비 맞힐 수가 없어요. 이거는 물을 줘야 돼요. 이건 너무 말랐어요. 사라보니 슈퍼클론. 요거는 그래도 덜해요. 요 마리아 칼라스 얘는 뭐 짱짱해요. 얘는 아주 짱짱합니다. 같은 창이라도 달라요. 요거는 뭐 완전히 아주 목대를 드러내고 있고, 이게 흔들거리지? 이상하네. 플로리디티 몸이 흔들리고 있고요. 요거는 샤프란블루. 얘는 짱짱해요. 얘도 목말라 하지 않고 있고요.
이건 크리스마스. 얘도 그렇게 마르지 않았어요. 근데 이거하고 요 사라보니하고 조금 말랐네요. 요게 뭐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아니, 신데렐라 참 이상해요. 맨날 보던 것도 어느 순간 머릿속에 하얘져요. 와, 진짜 이거는 뭐 치매 시초도 아니고 잘 그래서 이게 어머 세상에 이렇게 풍성하게 촘촘하게 많이 나왔어요, 잎들이. 참 어쩔 때는 비밀번호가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어요. 이게 <laughs> 아, 웃을 일이 아닌데. 그래서 이 깜빡거리는 게 너무 심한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신데렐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멈칫하고 있었습니다. 이런 모습으로 아주 예뻐졌어요. 요거는 멀로도 다 젖어 가지고 점점점 잦아지고 있고요. 요거는 말간. 말간은 자구를 하나 달았더라고요. 여기 두 개네, 하나가 아니라. 어머나, 초록해도 또 그 사이에 아기를 생산하고 있었습니다. 말간이 이런 모습이고요. 와, 후레뉴 판명생에 보니까 싸게 나왔던데 하나 사고 싶더라고요. 와, 후레뉴가 그래도 열심히 잘 크고 있어서 좀 대단한 것 같아요. 너무 오래된 아이라서 정말 금방 죽어도 뭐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오래됐어요, 얘가. 그래도 이렇게 잘 살아내고 있어요. 이 목대 좀 보세요. 얼마나 오래됐나. 후레뉴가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. 우와, 얘 더 커졌네, 홍시. 물은 좀 빠졌는데, 우와, 사이즈 엄청 커졌네요. 조금 말랐어요. 얘도 비를 받아 먹었나 봐요. 이쪽으로 조금씩. 뿌리는 비로. 사이즈가 엄청 커지고, 날씨가 시원하네요. 바람 불고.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시원합니다. 요거는 비 맞게 했더니 이렇게 옆에서 자구 나온 게 키가 쑥 올라왔네요. 이게 사랑무였었는데 그것도 계절금인가 봐요. 그냥 아악무로 바뀌네. 아악무가 아니고 이게 뭐지? 은행묵이라고 그러죠? 초록한 게. 그걸로 바뀌는데요. 그래도 이게 죽지 않고 잘 크는 게 신기해요. 저 이파리 몇 개밖에 안 달렸었는데 잘 생명을 유지해 나가고 있어요. 이런 모습으로. 요거는 아르헨티나금.
알젠티나 금이나 덕양갈매기나 처음에는 조금 달랐었는데 지금은 새로 이파리 나오니까 거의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근데 알젠티나 금은 잘 없더라고요. 거의가 덕양갈매기지. 요게 조금 더 사올 때는 굉장히 화려하더라고요. 얘가 덕양갈매기보다는 화려함이 있었는데 지금은 색감이 없어졌어요. 다. 요 미식류 자구가 점점 벌어지고 커지고 있어요. 야, 이거 오래 묵었다고 자구를 두 개씩이나 달고 있었다는 게 대단합니다. 우리 집 퍼플 샴페인 많이 빠졌죠? 와, 이것도 하나씩 심어줘야 되는데, 어우, 이거 더 클 건데도 못 크는 거죠. 어우, 이것도 바깥으로 또 커져서 얘가 여기에 걸렸어. 이렇게 자국이 났네. 이거는 하나씩 진짜 따로따로 심어줘야 되는 상황 같아요. 이런 모습으로 잘 있고요. 머지않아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야, 언제 내려왔는지 한번 보면은, 어우, 잘 안 빠지네. 이게 작년 7월에 내려왔는데요. 작년 7월에 1년 됐네, 1년. 근데 아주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셔브림도 와, 이제는 완전 초록초록하죠. 많이 컸어요, 얘도. 요것도 요거를 빗물을 받아 먹었겠죠? 딱딱해요. 얘는 여전히 딱딱하고요. 마왕, 요거는 조금 조금씩 더 커지고 있고요. 마왕은. 요거는 파이어필라. 와, 옛 모습이 어디로 갔을까요? 그렇게 이뻤던 색감이 다 완전히 빠졌고요. 이런 모습이네요. 요건 러우인데, 러우 맞죠, 이름? 헷갈려가지고 러우인데 조금 물이 들었더니 빠졌네요. 물도 약간 고파하고 이런 모습이에요. 안 떨어지네. 뗄라 그랬더니 하엽이 다 분지를 해가지고 전부 다 분지하고 있어요. 전부 다 이런 모습으로 분지를 다 하고 있답니다. 수형이 아주 그래도 예쁘게 생겼어요. 이렇게 분지를 하든지 뭐 하든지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어요. 오, 상아는 진짜 예쁘죠? 진짜 많이 커졌어요. 얘가 진짜 많이 커져가지고, 어우, 떨어지네. 진짜 많이 커져가지고 멋있어요. 와, 이 작은 애가 요만했었는데 이렇게 커졌어요.
얘가 작아져서 분을 옮겨준 건데 도로 커져가지고 너무 멋있어요. 이야, 뿌리를 한번 잘라줬나? 뿌리를 적심하고 나면은 더 건강해지고 잘 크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예쁘죠? 요즘에 물이 빠지는 시기에 이런 애들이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예쁘네요. 요거는 복랑이, 방울복랑 위에다 내놨는데, 많이 나와요. 나오기는 이렇게 많이 나와요, 자구들이. 근데 떨어지는 거 비해서 자구가 빨리 크질 못한다는 거. 이파리들이 빨리 크질 못하니까 이렇게 엉성하게 뼈대만 남는 거죠. 복랑이들이 다 그래요. 전부 다. 복랑금도 그렇고 복랑이도 그렇고 원종 복랑도 그렇고 다 그래요. 근데 요즘에 우리 집 원종 복랑금이 풍성해지고 아주 풍성해져서 이뻐졌어요. 그 생장등 밑에서 아주 잘 크고 있더라고요. 아직까지 이파리를 떨구지 않고 더 풍성해졌다는 게 신기합니다. 얘도 이런 게 자라나오면은 풍성할 텐데 금방 크질 않는다는 거죠. 이렇게 쬐끄맣게 나오니까. 이것도 여러 개 합식해서 이 정도인 거지. 합식할 때는 이게 꽉 찼었죠, 이게 이렇게. 근데 이렇게 목대만 엉성하게 보입니다. 이것도 크리스마스예요. 크리스마스인데 다시 심어줬는데 약간 엎질러질 뻔 해가지고 약간 삐뚤어졌네요. 요거는 토스카넬리. 물이 빠지고 있고요. 요거는 방울복랑금. 방울복랑금이 이파리 몇 개 떨어뜨리더니 지금은 모르겠어요. 건들면 떨어질지도 몰라요. 몇 개 떨어뜨리고 한 대여섯 개 떨어졌나 봐요. 그리고선 지금은 머문 상태예요. 더 이상 떨어지진 않고 머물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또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어요. 방울복랑금이 이런 모습이고요. 세상에 이거 커진 거 보세요. 레드 슈퍼클론. 빗물 먹고 여기서 기존에 있던 잎들은 다 어디로 갔어요. 와, 멋있어졌는데요. 빗물 많이 먹어서 넓적해지긴 했는데 커져서 좋네요. 요거는 몽환여왕. 이것도 빗물 받아 먹었는데 딱딱하진 않아요. 여기를 받아 먹었을 텐데.
이렇게 군생으로 이게 자구가 쑥 안 나와서 이렇게 커야지 좋은데, 대부분 이렇게 막 쑥 올라와 가지고 목대를 길게 빼고 크죠. 몽환 여왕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요거는 스킬라 2,000원짜리 창 스킬라 잘 크고 있어요. 이것도 약간 목말라 하는데 화분이 약간 안 맞는 상태로 자라고 있답니다. 그래서 거리대들이 뭐 물을 다 빼가지고 예쁜 애들이 없어요. 지금은 잘 크고 있다는 거, 그런 거 병이 안 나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키우는 거죠. 여러분 감사합니다.